롤 리플레이 그 시점 변환하는 거 방법 알려드릴게요.
와.
일단 프로그램을 하나 다운받아야 돼요. 프로그램 이름은 Skin spotlight camera. 이걸 치면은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 외국 사이트예요, 이게. 네, 여기 가서 다운로드를 하나 해야 돼요. 어, 어디였지? 네, 이거 버전별로 이게 있는데 최신 버전 다운받으시면 돼요. 이거를 다운받고 리플레이 파일 하나를 실행시킬게요. 일단 뭐 최근에 한 거, 뭐 이거 하나 다운받았으면은 실행을 시켜요. 근데 실행시킬 때 그냥 실행시키지 말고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이렇게 실행을 하나 하고 다운, 다운을 받으면은 압축 파일이 있는데 그 압축 파일을 이제 압축 해제하면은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가 나와요. 이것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게임이 시작되면은 파란색으로 이제, 아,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그거를 확인하고, 네, 바뀌었죠. 확인한 다음에 게임이 시작되면은 리플레이 파일이 옵션으로 가요. 옵션으로 가서 일단 게임은 로딩 아직 안 됐지만 마우스 컨트롤 이거를 활성화시키고, 네, 지금 할게요. 마우스 컨트롤 이거 활성화시키고 에프피에스 이거는 카메라 속도인데 지금 이게 적용이 된 거예요. 일단 마우스로 이렇게 마우스 좌클릭하고 이동을 할 수도 있고, 키패드로 숫자 키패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쪽에서 이 번 빼고 다 돼요. 방향 조절 이런 것도 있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위로 가서 볼 수도 있고 시점 변환이 자유롭게 돼요. 이 프레임을 또 그리고 카메라 속도를 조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빠르게 할 거면은 숫자를 올리고 이렇게 조작하면은 빨라요, 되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영상 인트로 쪽 인트로 부분에 넣는 영상들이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정지를 시켜놓고 이렇게 카메라 앵글을 잡은 다음에 위에 체력바 같은 건 다 옵션 가서 체력치 표시 이거 끄면은 돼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재생 다시 하고, 뭐 만약에 카메라 앵글을 같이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 숫자를 변, 변환 이제 바꾸고, 어 이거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이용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림판으로, 아니 메모장으로. 일 단계 구글에 가서 Skin spotlight camera 검색 후 다운로드. 이. 클라이언트 버전에 맞는 리플레이 파일을 다운. 리플레이 파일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이걸 먼저 실행하고 Skin spotlight 프로그램 역시 관리자 권한. 그리고 그 빨간색 글씨가 여기 프로그램의 빨간색 글씨가 초록색으로 바뀌면 옵션 가서 카메라 컨트롤 맞나? 근데 어쨌든 그 아까 그거 마우스, 마우스 컨트롤, 어, 마우스 컨트롤 체크하고 에프피에스로 변경. 여기서 카메라 속도 조정은 에프피에스 수치 변환 이거예요. 일단 영상 마칠게요.